꼼짝도 못해. 막 얼마나 아픈지 몰라.
걸음걸음은 막 찌릿찌릿하고.
내 태어나고 나서 그런 고통 처음 받아봤거든요.
욱신욱신 찌릿찌릿 앉아있거나 걸을 때마다 수시로 찾아오는 허리 통증. 왜 이렇게 허리가 아픈 걸까요? 한의학을 통해 허리 통증의 원인을 찾고 근원적인 치료법을 모색해봅니다. 환자의 마음까지 든든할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하고 연구하는 임용균 원장. 허리 디스크에 척추관 협착증까지 있어 앉아있기도 힘들고 서서 일하기도 어려웠다는 이금자 씨. 거기다 양발의 통증도 있었습니다.
평소에 운동은 자주 안 했는데 예, 몸이 살이 찌고 다리가 아프고 허리가 아프니까 운동을 많이 할 수가 없어서 어쩌다 겜스 한 번씩 했어요. 산에도 친구 따라 등산도 다니고 운동도 하고 뭐 걷기도 하고 많이 합니다.
작년 칠월부터 한의원을 다니며 치료 중인데요. 좋지 못한 식습관으로 인한 식적 요통이 원인이었죠. 근육 강화에 도움이 되는 근육복대와 족부 교정기도 착용 중입니다.
처음에 모르겠어 옛날부터 다리도 아프고 팔도 아프고 무릎은 막 걸음걸음은 막 찌릿찌릿하고 자꾸 이렇게 주저앉을 것 같이 막 이러더라고요. 그런데 도저히 안 되겠대서 막 주사도 맞고 침도 맞아도 그 순간뿐이지 또 한 이틀 지나면 또 아프고 그러더라고요. 그래도 지금 하면 일 년이 다 돼가거든요. 그런데 지금 아직 허리 아프고 다리 아프고 그런 게 별로 없어요. 다리도 막 재롭고 막 이리 막 그 했었는데 요새 그래 심하게 엉치도 아프고 그랬는데 지금 그런 그게 없어요.
원인이었던 식적과 담음을 개선하는 한약도 꾸준히 복용 중입니다.
한의학에서는 생활에 의한 병의 발생 원인, 증상 등을 기준으로 하여 치료를 하게 됩니다. 외부적인 요인뿐만 아니라 내 몸의 저항력, 체력적인 부분들을 함께 고려하게 되는데, 어, 영상진단 검사상의 내용과 실제 환자의 느끼는 증상이 꼭 일치하지는 않기도 합니다. 특히 디스크와 협착증의 경우 디스크가 진행이 되면서 여러 요인에 의해서 협착증으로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러한 경우에 한의학에서는 급성 디스크는 실증으로 보기도 하고 퇴행성 디스크나 협착증 등은 허증으로 분류하여 치료를 하게 됩니다.
오래전부터 허리와 엉덩이 통증이 있었다는 최옥순 씨. 특히 무릎 뒤 오금의 통증과 저림이 심했습니다. 최근에는 조금만 걸어도 힘들어 쉬어야 했었는데요. 이러한 보행 파행은 척추관 협착증의 대표 증상입니다.
뭐 이런 치료 저런 치료 많이 받았습니다. 받고 뭐 친구들이 또 좋다 하면 또 그게 또 가보고 이러다 이러다 이제 이 시간까지 왔거든요. 허리가 누워 있어도 좀 뻑뻑하고 어 뭐랄까 저 조금 이렇게 뒤틀리고 이럴 때는 옆으로 또 눕잖아요. 걸을 때도 뒤틀리고
어, 우선 어떤 증상이 제일 힘드십니까?
많이 부담스러워요. 앞 걸어 다닐 때.
걸어 다닐 때 몇 발 정도 걸으시면 좀 쉬어야 됩니까?
어, 예. 어, 걸을 때 한 스물 발자국, 스물 발자국 좀 천천히 걷지. 많이 이게 신경 써가지고 하면 땡기고 하니까.
음, 음, 아파서 한 며칠은 쉬면 좀 더 괜찮아지고 또 좀 그대로 생활을 하시다가 또 아프면 또 쉬고 그런 일이 몇 번 있으셨을 수도 있을 거고요.
네네, 있었습니다. 예.
네, 이분은 전형적인 협착증 환자이십니다. 걷다가 중간에 자주 쉬셔야 되고요. 어, 골반 그리고 종아리 이쪽으로 통증, 저림 등을 많이 호소하시는데 환자분 같은 경우는 주로 좌측 다리의 저림을 많이 호소하시고 있습니다. 간간히 우측으로 또 통증이 오시기도 하는 상태입니다.
영상 검사상 같은 진단이라도 환자의 증상과 통증은 천차만별입니다. 몸 안에서 원인을 찾고 그에 맞는 치료를 진행해야 하는데요. 허리나 몸이 아프다 보면 통증을 줄이기 위해 편한 자세를 찾게 됩니다. 잘못된 자세나 생활 습관에 의해 몸의 변형이 오게 되죠. 지금 하는 검사는 환자의 신체 불균형 상태를 객관적으로 측정하는 자세 분석기입니다. 양 어깨, 골반의 좌우 높낮이, 척추의 전후 만곡 정도 등을 확인할 수 있죠.
협착증이라는 질환이 갈수록 지금 병세가 진행이 되는 질환입니다. 그런데 어, 저희가 하는 치료를 통해서 걸을 수 있는 거리가 더 늘어나고 또 이제 요추의 어떤 구조적인 문제들도 함께 개선이 되면서 겉으로 보이는 자세도 좋아지실 수가 있고요. 그렇게 되기를 기대하면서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환자가 걷는 것이 좀 더 편안해지고 거리가 늘어나다 보면 통증과 다리 저림도 점차 좋아지게 됩니다. 치료를 받으며 일상의 소중함을 깨달았습니다.
아마 이게 치료받고부터는 조금 느낌도 좋고 걷는 것도 좀 수월하고, 예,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요새는 정말 감사한 마음으로 침 치료받고 있는 중입니다.
무릎을 구부렸을 때 무릎 주름이 생기는 중간을 위중혈이라고 하는데요. 허리 통증 완화에 도움이 되는 혈자리입니다. 한의학에서는 신장이 막히면 허리에 통증이 생긴다고 보는데요. 신장이 뚫리면 허리 통증이 좋아지게 되죠. 신수혈에 침을 놓으면 허리 통증 완화와 신장 기능 강화 효과가 있습니다.
전통적인 한의학 이론에 의거해서 어, 순환을 개선하거나 또 근력을 좀 강화할 수 있거나 어, 혈위를 선정하여 치료를 하기도 하고요. 또는 어, 굳어져 있는 근막을 풀어주거나 약해진 근육을 강화하는 등 체형 교정에 도움이 되는 침을 활용하기도 합니다.
어깨나 허리 통증을 치료할 때 사용하는 부항은 모세혈관이 자극되면서 노폐물이 배출되고 독소를 제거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침 치료가 정말 좋았어요. 저한테는. 침 치료 받고 또 물리치료가 좋고요. 물리치료 받으면 뭐 이게 싹 풀리는 것 같은 기분? 좀 일찍 왔었더라면 아유 더 결과가 안 좋았겠나. 그런데 지금도 막 받고 있으니까 좋고, 걷는 게 수월하고 아유 이 정도 걸으면 내가 얼마인지 좀 다니겠다. 그런데 이제 마음이 아 이왕 받았으니까 받고 있는 중이니까 더 받고 싶다는 마음이 자꾸 앞서죠.
체내의 원인 개선하고 몸의 저항력을 강화하고 이런 것들이 허리 통증에 있어서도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이러한 치료를 함께 했을 때 또 장점이 있습니다. 구조적인 문제를 개선하면서 이 체내의 원인을 함께 어, 한약 치료나 약침 치료 등을 통해서 체내의 원인을 함께 개선한다면 더 좋은 치료 효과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나이가 들었을 때는 우리 몸의 근육량이 감소하게 되고, 근육량이 감소하게 되면 척추나 주변 체온이 저하되면서 주변 인대, 연부 조직 등의 탄력성도 떨어지게 됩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추나요법을 통해 구조를 개선하면서 심부의 체온을 상승시킬 수 있는 한약치료 등을 함께 했을 때 결과가 좋은 경우도 많습니다.
복합적인 방법으로 근본 원인을 치료하는 겁니다. 일 년 전부터 이따금씩 허리가 아팠다는 권성묵 씨. 나이 탓이라 생각하고 지내왔는데요. 병원을 찾기 일주일 전 견딜 수 없을 만큼 통증이 심해졌습니다.
에이, 이거 막 아침에 우연히 딱 일어나는데 못 일어나요. 꼼짝도 못해. 막 얼마나 아픈지 몰라. 그 아프다는 건 말로서 다 형용할 수 없어. 진짜 아픈, 아파 받는 사람이어야 그 아픈 고통을 어, 얘기하면 대화가 될 것 같아.
어느 날 아침, 일어나려는데 극심한 허리 통증으로 움직일 수조차 없었습니다. 몸을 일으켜 보려 해도 마음먹은 대로 따라주지 않았죠. 결국 다시 자리에 누울 수밖에 없었는데요. 통증도 통증이지만 내 마음대로 몸을 움직일 수 없다는 것이 여간 괴로운 게 아니었습니다. 병원에서는 수술을 권했습니다.
꼼짝도 못하니까 서도 못하고 그것도 못하고. 그래서 여기 와서 이제 또 저 침대에 누웠는데 못 누워. 땡기고 말이지 막 꼼짝도 못했어요. 그래 못 눕다가 그 치료를 계속 하고 이제 하루 이틀째 하니까 저, 저 좋아진 거예요. 그래서 한 한 달 정도 하니까 많이 좋아져서 다 좋아지고 저기 약도 계속 또 먹고.
불편한 점은 없으십니까?
예, 없어.
지금 양쪽 만지는 느낌은 비슷합니까?
예.
네, 좋습니다.
일주일에 네 번 침 치료를 하고 염증 완화를 위해 두 차례 봉침 치료를 했는데요. 한 달 만에 진통제 없이 생활이 가능해졌습니다.
허리 쭉 숙여 보실까요? 앞으로 쭉 더 많이 쭉 허리를 쭉 숙여 보시고. 다리의 근력 저하를 많이 호소를 하셨는데 이 하지 근력 저하가 수술적 치료와 보존적 치료를 결정하는 중요한 감별점 중에 하나이긴 합니다. 그런데 하지거상 테스트 등의 이학적 검사들을 했을 때 뚜렷하게 하지 근력이 저하되신 것은 아니었고요. 그리고 노화 과정에서 전반적으로 근력이 저하되고 또 기력이 약해져 있고 여러 가지 내용을 감안해서 한의학적 치료를 시작을 했습니다.
다양한 수압으로 근육의 피로를 풀어주는 수압 마사지 치료입니다. 사십 도의 온열로 통증을 줄여주고요. 원기 회복에도 도움이 되지요. 치료 넉 달 만에 통증은 거의 다 사라졌습니다.
지금은 이제 하나도 안 아프지. 하나도 안 아파요. 내 생각이 백 퍼센트 나은 것 같아. 고통을 전혀 모르니까 이제 뭐 마음대로 뭐 그럴 때 아프기 전하고 똑같은. 그래서 그냥 다, 다 나았다고.
허리 통증과 함께 왼쪽 엉덩이, 다리 통증과 저림이 있었다는 전정엽 씨. 특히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통증이 심해졌고요. 십 분 이상 걸음을 걷는 것도 힘들었죠. 발등이 저리고 감각이 둔해졌습니다.
그냥 막 일어나지도 못하고 앉아있지도 못하고 이래가지고 그래가 병원을 찾아갔는데 뭐 그 엠알아이 찍었는데 척추관 협착증이라고 하대요. 그래가지고 그 병원에서 십칠 일간 입원을 했었어요. 입원해가지고 뭐 더 이상 쌤이 해줄 것이 없다고 퇴원하라 이래가지고 그래가 집에 이제 나왔는데 도수 치료도 받고 그 뭐고 뭐 주사 맞는 거 그것도 또 맞고 이래가지고 그래가 <clears throat> 그래가 해도 며칠만 지나고 나면 또, 또 그 증상이 또 오고 오고 이래가지고 근데 이제 저는 이제 될 수 있으면 수술 안 하려고 안 하고 이제 치료를 한번 받아보려고 좋다는 거는 하여튼 다 해봤어요. 해봤는데 어 뭐 주사를 막 통증 클리닉 그 주사를 맞아봐도 또 한 어느 정도만 지나고 나면 또 그 증상이 또, 또 다시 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 한의원을 찾아오게 됐는데
어떤 치료도 소용이 없었죠.
아, 예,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시고요. 엠알아이 사진인데요. 보시면 이 부분이 이제 요추 사 번, 오 번 사이에 있는 디스크가 어, 지금 이렇게 뒤쪽 압박을 하고 있고, 음, 네,
네, 네. 뭐 그 시킨 대로 지금 <laughs> 잘 하고 있습니다. 전 정말 나아가지고 여행도 좀 다니고 싶고 이런데 네, 완전히 좀 정말 나았으면 좋겠어요.
네, 네, 거의 이제 다 돼가는 것 같습니다. 치료가.
네.
환자분이 심할 때는 종아리가 터질 것 같다 말씀을 하셨고, 평상시에는 은은하게 지속되는 통증이 있었으며 많이 움직이고 나면 통증이 더 심해지는 등 전반적인 증상을 고려했을 때는 신화요통으로 그렇게 진단을 하고 치료를 했습니다. 전에 비해서는 몸 많이 좋아지셨습니다.
좌우 골반이 비대칭이고 다리 길이도 일치하지 않았죠.
이제 다리 길이의 차이도 많이 나셨는데 지금은 거의 일치합니다.
치료 삼 주차부터 통증이 줄었습니다. 골반과 척추의 구조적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추나요법을 꾸준히 시행했습니다.
지금 어, 좌우 골반의 비대칭이 있으시기 때문에 골반 교정을 함께 합니다. 네, 지금은 이제 신경가동술이라고도 부르는데 어, 왼쪽 좌골신경의 압박을 좀 해소하기 위한 치료법을 쓰고 있습니다. 요추질환은 대체로 구조적인 문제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 추나요법은 물리적인 접근을 통해 그 요추의 구조적 문제를 개선할 수 있는 좋은 치료가 됩니다. 환자의 상태에 따라서 어, 추나요법은 달라지게 됩니다. 체형도 다르게 되고 이제 골반이나 요추의 틀어진 방향도 다 다르시기 때문에 다 치료법이 달라지게 되고요. 또는 또 환자분의 연령이나 또 다른 여러 가지 또 기존에 가지고 계시는 뭐 질환의 유무나 이런 것들에 따라 추나요법은 아주 다양하게 어, 적용이 될 수 있습니다.
만성화된 디스크에는 감압치료도 효과적입니다.
지금 하는 거는 어, 감압치료를 할 건데요. 어, 감압치료는 원래 견인치료의 단점을 좀 보완해서 어, 실질적으로 좁아져 있는 요추 사이의 문제를 해소하기 위한 치료법입니다. 손 이렇게 올려주시고,
디스크가 오래되면 디스크의 수분이 빠져나가고 척추 간의 간격이 좁아지게 되는데요. 감압기로 음압을 발생시켜 신경근의 압력을 줄여주고요. 디스크 공간의 혈류량을 향상시키고 디스크 치료에 필요한 수분, 혈액, 영양소를 원활하게 공급해 몸의 자연 치유력을 높이게 됩니다.
감압치료는 기존의 견인치료의 단점을 보완한 것으로 척추의 커브에 맞는 곡선형 견인작용을 하는 치료가 됩니다. 견인을 하는 과정에서 일시적으로 근육이 수축을 하게 되면은 완화를 시킴으로써 지속적인 그 디스크에 가해지는 압력을 낮춰줘서 디스크의 압력 상태를 음압으로 낮춰주는 효과를 기대하고 그렇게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아프니 걸어 다닐 수가 없으니까 앉지도 못하고 화장실도 간간히 다닐 정도였었거든요. 고통이 정말 이를 말할 수가 없어요. 저는 내 태어나고 나서 그런 고통 처음 받아봤거든요. 한 십 일 정도나 이리 다니고 나니까 진짜 좋아졌어요. 그 안에는 제가 막 지팡이도 짚고 다니고 이랬었거든요. 근데 이제 먹던 약도 안 먹고, 먹던 약도 이제 병원에서 타다 먹던 약도 이제 안 먹, 안 먹게 됐고, 치료를 하니까 이제 계속 이제 좋아졌어요.
허리 통증은 젊은 층도 예외일 수 없습니다. 올해 서른두 살인 한진훈 씨. 평소 차로 이동하는 시간이 많은데요. 자세가 좋지 않다 보니 허리가 아파 삼십 분 이상 운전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가다 멈춰 쉬어야 했죠. 허리 아래쪽과 엉덩이에 통증이 빈번했습니다.
평소에는 이게 눈이 조금 안 좋아서 구부정한 자세로 이렇게 목을 접힌 상태에서 허리를 몸 앞으로 숙인 상태에서 이렇게 업무를 보다가 이렇게 하니까 목도 아프고 허리도 아파서 자세 교정 받고 나서부터는 어깨를 펴고 척추를 등 뒤에 붙이고 자세 바뀌고 나서 확실히 목에 대한 통증이 많이 줄었고요. 목, 허리, 그다음에 어, 전반적으로 좀 오래 앉아서 몸이 경직되는 게 좀 많이 유연해졌습니다. 예, 이렇게 하고 나서 확실히 허리가 편합니다. 앞전 자세 했을 때는 업무 한번 보고 나면 허리가 너무 구부정해서 허리가 너무 아팠었거든요.
병원의 생활지도가 자세 교정에 큰 도움이 됐습니다.
병원에서 진료 이제 받은 거에 대해서 피드백을 많이 받죠. 뭐 어떻게 운동법이라든지 자세 교정법이라든지 그렇게 해봤냐, 좀 나아졌냐, 그다음에 상태는 어떻냐, 뭐 그런 위주로 보통 통화를 합니다.
기름진 음식과 음주로 인한 습열로 요통이 생겼었는데요. 우선 식습관을 개선하고 한약으로 몸에 축적된 습열을 해소했습니다.
음식으로 중요한 게 어, 평소 식습관이나 음주나 이런 것도
과음을 하게 되면 알코올 분해 과정에 혈관이 수축해 디스크에 영양이 공급되지 않아 근육과 인대를 약하게 만듭니다. 또한 염증을 악화시키므로 술은 줄이는 것이 좋고요.
측만증이
좋지 않은 자세로 휴대전화나 컴퓨터를 오래 하는 생활 습관을 고치고 꾸준히 운동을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처음에는 허리가 예전보다 조금 안 좋기는 안 좋았는데 살이 저희가 한 백 킬로그램 가까이 나갔었는데 그 전에 살찌고 나서 허리가 너무 아프고 그 다음에 건강검진을 했는데 몸에 신체 지수들이 수치들이 너무 안 좋아서 허리도 치료할 겸 살도 뺄 겸 해서 같이 왔습니다. 예, 고삼 때부터 측만증이 있었다가 나아졌다가 뭐 다시 심해졌다가 나아졌다가 심해졌다가 알고는 있었습니다. 양병원 가니까 전부 다 수술 뭐 이렇게만 얘기를 해서 허리에 손대는 게 무서워서.
치료 이 주 만에 통증이 절반 이상 줄었습니다.
승모근 하부, 하부 승모근이라고 부르는 이 부분이 약해지면서 어, 흉추의 후만이 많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어, 이 부분에 저희가 침을 놓고 약해진 근육을 음, 강화할 수 있도록 전기침 치료를 할 겁니다.
좋지 않은 자세로 근막에 구축이 있을 때 체형 교정침을 놓게 됩니다. 전기를 흘려주면 약해진 근육을 강화하는 데도 도움이 되죠.
특히 최근에는 어, 운동 부족과 평소 생활 습관으로 인해서 그리고 이제 자세의 문제로 인해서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이 환자분 같은 경우는 평소에 운전하는 시간도 많으시고 어, 여러 가지로 바쁘시다 보니까 운동할 시간은 없으시고 어, 그렇게 생활하시는 과정에서 측만증과 허리 디스크가 오신 것으로 보입니다. 한의학에서 말하는 습열이 많은 상태로 고려가 되었고 어, 평소에 앉아있을 때 허리가 더 무거워지면서 통증을 느끼는 점을 봤을 때는 어, 요추 주변 경락에 습열로 인해서 순환이 되지 않는, 그리하여서 습열요통으로 진단하여 그에 맞는 치료를 하였습니다.
허리가 아프다고 모두 원인이 같은 건 아닙니다. 한의학에서는 증상에 따라 원인을 파악하고 이 원인을 제거해 근본적인 치료를 하는 겁니다.
네, 다시 허리를 쭉 펴시고요. 네, 다시 허리 펴시고요.
한진훈 씨는 좌우 다리 길이가 같지 않고 척추에 부정렬이 있었습니다.
예, 측만증이 있으시기 때문에 어, 양쪽 다리 길이도 차이가 제법 나시는 편입니다.
허리는 많은 근육과 관절, 인대 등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이러한 문제가 있을 경우 추나를 통해 물리적으로 개선시켜줍니다. 추나요법과 같은 수기요법을 통해 구조적 문제를 바로잡아주면 통증이 줄어드는 효과도 거둘 수 있습니다.
지금은 허리도 많이 좋아지고 일단 살, 살이 한 이십 킬로그램 가까이 빠지고 나서 전반적으로 신체적인 건강이 훨씬 더 많이 좋아졌습니다. 그러니까 허리도 이제 무게가 하중이 줄어들다 보니까 허리 아픈 것도 거의 못 느끼게 되고 지금은 작년이랑 다르게 체질이 매우 건강해져 있습니다. 매우 좋습니다.
한진훈 씨의 숨은 노력도 한몫 거들었습니다.
예, 지금 뭐 하러 오셨어요?
운동하러 왔습니다. 계단에 일 층부터 꼭대기층까지 걸어갑니다.
평소 운동할 시간이 부족했던 한진훈 씨에게 매일 하루 한 번 이상 아파트의 계단을 오르내리는 운동을 권했는데요. 운동으로 허리 주변 근육과 전신의 근력이 좋아지면서 통증이 사라졌습니다. 또한 앉는 자세와 생활 습관 등을 교정해주자 구부정하던 허리가 펴지며 체형 교정 효과도 거둘 수 있었죠. 한방치료뿐만 아니라 생활 습관과 운동이 더해져 가능했던 일이었습니다.
살이 십 킬로그램 넘게 빠졌어요. 허리가 몸무게가 많이 나가다 보니까 허리에 하중이 많이 갔었는데 지금은 허리가 예전보다 훨씬 덜 아파요. 거의 안 아파요 이제.
젊은 분들의 요추 질환도 갈수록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통계적으로도 젊은 분들 요통도 많이 증가한다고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평소에 자세가 가장 중요한 원인이 됩니다. 오래 앉아 있다 보면 하부 요추에 대한 압력도 증가하게 되고 또 요추의 후만과 같은 요추의 구조적인 문제도 오기 때문에 어, 앉아 있을 때 바른 자세가 매우 중요합니다. 그 외에도 운동 부족, 음주, 흡연 등도 요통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앉아있는 자세는 몸의 하중 대부분이 허리에 실리면서 척추뼈에 가해지는 무게가 상당한데요. 다리를 꼬고 등받이에 등을 기대고 누운 자세는 좋지 않습니다. 의자에 앉을 때 허벅지의 윗면이 지면과 평행이 되게 등을 똑바로 세우고 어깨를 펴는 것이 좋습니다. 물건을 들 때는 허리를 굽히지 말고 무릎을 굽히고 물건을 최대한 상체에 밀착해서 드는 것이 좋습니다. 누울 땐 엎드리는 자세가 제일 좋지 않은데요. 바로 눕거나 옆으로 눕는 게 좋습니다. 베개 높이는 오에서 육 센티미터 정도가 적합하고요. 옆으로 누울 때는 바로 누울 때보다 베개가 두 배 정도 높은 것이 좋고 무릎 사이에 베개를 하나 끼우면 좋습니다. 바른 생활 습관과 자세로 허리 통증을 예방해 건강한 생활하시길 바랍니다.
적절한 운동 그리고 바른 자세, 이 두 가지가 중요한데요. 두 가지만 잘 하시면은 예방도 될 수 있고 또는 그 증상이 시작된 후에도 아주 중요합니다. 그렇게 관리를 하시는 것은. 어떤 경우는 스스로 관리를 하시다가 그 치료를 받아야 될 시기를 놓치시는 경우도 있는데, 그러한 경우에는 치료를 할 때 또 기간이 길어지기도 하고 치료를 하더라도 다시 좋았던 상태로 돌아가기 힘들 정도로 진행이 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능하면 치료 시기를 놓치지 마시고 의료기관에 내원하셔서 진료 잘 받으시는 걸 좀 부탁드립니다.